자, 한 십오 분간 쉬는 시간을 가졌고 삼 부 디아블로 시간에 돌아왔습니다. 오늘 블리자드 할 말 많죠? 디아블로. 이거 제목을 디아블로, 아니, 블리자드 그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한테 팔렸잖아요. 그거로 인해서 디아블로에 끼치는 영향, 그거에 대해 이제 썰을 풀어볼까 하는데, 일단 속보가 나오고 나서 제가 제일 빨리 올렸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기사부터 시작해갖고 블로그 그 인플루언서부터 시작해갖고 그냥 있는 대로 다 똑같이 그거 올리고 있으니까 묻혀버렸는데, 속보가 나오고 나서 유저 커뮤니티 반응이 있었습니다. 당연히 그 속보를 들고 오는 사람이 있었고 유저 커뮤니티 반응까지 있었는데 어떻게 됐느냐, 일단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거, 블리자드 블랙리스트 어떻게 되느냐. 블리자드 블랙리스트는요, 액티비전 블리자드가 됐을 때부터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순차적으로 해제됐습니다. 그래서 뭐 그 예를 들어서 오버워치 눈송이, 디아블로 눈송이, 하스, 아니, 하스스톤이래. 히어로즈 오브 스톰도 눈송이를 하나요? 아무튼 눈송이 이벤트를 했는데 당첨이 되지 않는다. 그게 블랙리스트라서 되지 않는다가 아니고요. 원래 잘 안 돼요. 하려면은 그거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피씨방에서 진짜 알바하듯이 그 포인트를 미친 듯이 모아갖고 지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렇게까지 하지 않으면은 거의 안 뽑힌다고 보시면 돼요. 블랙리스트라서 안 뽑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도 해제됐습니다. 블리, 블리자드 블랙리스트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은 행사 이벤트 열 때 만약에 블랙리스트가 왔다 하면은 쫓아내요. 네, 진짜 쫓아냅니다. 안 돼요 하면서 쫓아내요. 행사를 참여를 못하게 해버립니다. 네, 근데 그것도 이제 해제됐어요. 십 년이란 시간이 지나면서 저절로 해제된 것도 있겠지만 이제 그런 짓도 못해요. 네, 그러니까 원래 블랙리스트가 그런 오해를 하게 된 이유가 두 가지였어요. 블랙리스트의 가장 큰 특징. 모든 이벤트 참여 불가, 모든 이벤트 당첨 불가.
근데 그게 다 해제됐어요. 액티브, 액티비전 블리자드 때부터 이미 그 리스트가 거의 초기화되다시피 시간이 지나면서 다 하나하나 순차적으로 해, 해제가 됐다고 합니다. 네. 지금에 와서는 블랙리스트를 새로 작성한다고 하는데, 아니 애초에 블랙리스트가 블리자드에 있었나? 있었죠. 있었어요. 거의 어떻게 해서 블랙리스트가 되냐면 가장 쉬운 게, 어, 여러분이 만약에 오픈 베타를 하고 싶어 게임을. 근데 오픈 베타가 안 돼. 그래서 크랙판을 돌려. 크랙 다운로드 하는 법이나 크랙을 이용해갖고 게임을 즐길 수 있다 막 이러면서 그걸 공유해 인터넷으로. 그럼 그게 블랙리스트가 되는 거예요. 네, 간단하죠? 크랙 공유만 해도 걸리면 블랙리스트가 되는 거예요. 놓쳐갖고. 어, 그리고 웬만한 회사는 다 블랙리스트 관리하죠. 특히 상담, 상담할 때, 고객센터 뭐 운영할 때. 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불가들이 많거든요. 블랙리스트 당한 불가분들도 많고, 원래 블리자드를 좋아했던 분들이 저처럼 다 블리자드 불가가 됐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물어보는 거죠. 야, 그러면은 우리 이제 불까지 타는 거 이제 다 초기화 됐냐? 마이크로소프트 되니까 이제 다 끝난 거 아니냐? 우리 이제 새 인생을 살 수 있지 않냐? 블리자드랑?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이미 액티비전 블리자드 때부터 초기화가 됐다. 이게 지금 오피셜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였지? 잠깐만요. 썼던 거 읽어볼게요. 정리를 어제 했거든요, 제가. 어이씨, 위험한데? 읽, 읽으려고 하는데 밑, 위에서 몹이 <laughs> 위에서 몹이 내려와. 용병, 네가 잡아. 그렇지. 잘한다, 우리 용병. 아유, 우리 용병 되게 세네. 어우, 믿을만하네. 두 번째는 이게 이제 합병되면서 마이크로소프트랑 합병을 하면서 엑스박스 독점 게임만 이제 내는 것 아닌가. 당장 기대하고 있는 디아블로 포도 완전히 콘솔 게임 위주로 나오지 않을까. 그거 그 가격표, 가격표도 적어줬거든요. 월 칠천오백 원에 게임을 즐기세요 막 이러면서 블리자드 게임 내놓은 합성 사진까지 돌고 있는데, 어, 지금 이대로 해놓지 디아블로나 기존의 게임들이 바뀌는 일은 크게 없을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삼 번, 세 번째 질문이랑 이어지는데 블리자드 망한 거 아니냐. 여기에 대해서 이제 반박하시는 분이 이상한, 이상한 댓글을 다셨는데 블리자드를 산 게 아니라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산 거다 막 그래요. 근데 지금 블리자드는 완전히 액티비전 블리자드가 돼버렸죠. 네, 오, 오소켓이다. 오소켓 프레이 쓰나?
사소켓 쓰지 않나? 오소켓인가? 오소켓 프레일. 룩달 때문에 많이 찾아. <laughs> 에이, 좋다 말았네요. 사소켓 프레일이죠? 사소켓 프레일 두 개인가 먹어놨어요. 콜라 마시고 있습니다. 펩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세일이어갖고 미친듯이 마시고 있어요. 블리자드가 망한 게 아니라고 하죠. 그냥 합병하는 거예요. 합병. 갑을 관계 있고 뭐 그 과정에서 구조조정이나 사람들을 바꿀 수가 있는데 어, 합병이고요. 기존 체제를 유지하면서 바꿀 거라고 하니까 당장 저희한테 크게 와닿는 거는 없을 겁니다. 라고 자부할 수 있나? 그것도 그냥 예측이죠. 이거는 오피셜이 아니고요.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어차피 나빠지진 않으니까, 게임이 비싸지진 않으니까 이제 패키지로 안 팔고 월 칠천 얼마에 이 게임을 즐기세요, 엑스박스처럼 바뀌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가 가장 큰데 아직까지 아무것도 확정된 건 없고 인수만 됐다는 사실 자체도 오늘 막 들으신 분들이 있어서 네, 지지라고 합니다. 회사 직원이 그 속보가 떴는데 에? 우리 회사 팔렸어요? 막 이랬대. 어, 유명한 일, 일화예요. 아, 나 진짜 이거 빠름, 빠름에다가 돌가죽까지 있었으면 더 환상적이었겠지만 아무튼 정말 싫습니다. 니아 잡고 깔끔하게 안다 잡고 마무리하려고 해요. 몬스터가 사람보다 더 빨라. 매우 빠름 붙으면은 희한해.
빠르게 디아블로 잡고 Amplify damage가 걸려있는 게 좀 그런데 용병, 용병 녹을까봐요. 하, 해다 보면 되겠지. 어제 멘붕했잖아요. 저거 안 나와서 조던닝 안 나와갖고 조던닝 얻기가 하늘의 별 따기다 막 이러면서 할 말 많다고 하니까 금방 다 써버렸네요. 할 얘기를. 여기까지 있고 나머지는 다들 똑같이 앵무새로 반복하면서 그냥 붙여넣기만 하고 있으니까 조용해질 때까지 다른 포스팅을 쓰던가 해야죠. 이거 공식 기사로 못 썼어요. 저희는 블리자드한테 그거 보도자료 요청했는데 씹혀갖고 국장님도 빡쳐갖고 블리자드 얘기는 이제 하지, 다루지 말자 막 이렇게 얘기까지 하면서 그냥 무시했는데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랑 한, 한 배를 탄다고 하면은 이제 새로 컨택을 또 시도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하시니까 진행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어... 이게 진짜 새로운 변화의 바람이 불지 않을지는 장담할 수 없지만은 변화가 없지는 않을 것 같으니까 일단 그대로 그냥 계속 갈 것 같지는 않으니까 기대가 되네요. 이제 뭐 평범한 유저죠. 블랙리스트도 아니고 편하게 신분 세탁하면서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게임 즐기면서 재밌게 할 수 있는 거지.
네, 그게 오피셜이 아니에요. 예측이에요. 왜 마이크로소프트가 블리자드를 샀을까? 그리고 액티비전 블리자드는 왜 블리자드를 팔았을까에 대한 거는 다 그 축적된 정보? 그런 데이터를 통해서 그냥 예측을 한 거예요. 확정된 진짜 오피셜 이유가 아니라. 그래서 예상을 같이 공감할 수는 있어도 백 퍼센트 신빙하지는 못하죠. 음, 보통 유저들이 커뮤니티에서 어떻게 떠드는지를 살펴보는 게 더 이득일 것 같아요. 그냥 오피셜이 아닌 그냥 저거 예측만으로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근데 뭐 사람마다 취향이 틀리니까 기본 그 인수에 대한 매각, 인수에 대한 정보가 나오고 그 다음에 자기, 자기들이 생각하는 사이드 정보를 까는 게 예시니까. 네. 많은 유저들이 지금 우려하고 있죠. 엑스박스랑 또 뭔가 연계하는 개짓을 하지 않을까 막 이러면서. 근데 이미 디아블로나 뭐 다른 게임들 다 콘솔로 이미 나온 거, 콘솔 버전으로 나온 게 몇 개 있어서 거부감이나 뭐 이런 게 들지는 않겠지만은 액박이랑 엮는다? 그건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지금 솔직히 그 얘기 들어봐도 그렇지만은 블리자드가 팔릴, 팔릴 만한 만큼의 이미지 손상을 많이 입긴 했어요. 일단 블리자드라는 이름의 그 메이커성이나 상품성에 더 크게 관심을 갖게 되고 애착이 없죠. 세상에 제일 꼴통이 뭐냐면은, 오, 슬가 나왔어. 반지에다가
더는 못 뛰겠어.
아리아 페이스인가? 아리아 페이스. 야, 아리아 페이스 슬가 나왔어요. 슬가. 아, 근데 하급이네요. 에이씨. 그래도 뭐 없는 것보단 나으니까. 슬가도 주네. 안다리엘이 슬가도 주네요. 세상에서 제일 꼴통이 뭐냐면은 돈으로 안 되는 사람이 꼴통이에요. 그 돈 많은 분들, 마이크로소프트도 소프트지만은 그 그렇게 한다면 거래할 때 수표를 하나 준 다음에 원하는 액수만큼 적으라고 한대. 어, 그래서 돈이면 진짜 다 되는 줄 아는 사람들이 있는데 세상에는 돈으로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억만금을 줘도 진짜 안 하겠다, 내, 내 길을 가겠다라고 하는 그런 장인이라고 하나요? 뭐라고 하나요? 그런 꼴통 <laughs> 그런 분들이 소-, 존재해요. 그래서 진짜 필요한데 그 사람을 매수할 수 없을 때 진짜 방법이 없대요. 진짜 정도전 같은 분들, 그 옛날 역사 인물분들, 어? 죽이는 거밖에 답이 없다라고 했잖아요. 심지어 그때는. 그런 분들이 존재해요. 특히 우리나라에 많은 것 같아. 딜이 안 되는 분들, 돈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분들. 어, 저도 그런 걸 존경하고 제 주위도 그렇거든요. 돈으로, 돈으로 혹은 선물로 오가면서 만든 관계는 오래가지 못한다. 그런 게 없어도 유지되는 관계야말로 찐 관계다. 저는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좌우명, 좌우명이라고 해도 좋아요. 좌우명이라고 해도 좋아. 이걸 하나 더 있어요. 저는 좌우명이. 주는 사람이 되지 말고 받는 사람이 되자. 어, 사랑이던 뭐 선물이던 뭐, 어? 별풍선이던 돈이던 주는 사람은 아무나 할 수 있어. 근데 받는 사람은 아무나 못해요. 진짜. 되게 힘들어요. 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특정 조건을 갖춰야 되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는 주는 사람보다 더 어려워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두 가지 서로 뭔가 충돌하죠. 예, 두 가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저는 주는 사람이 되기보다는 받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거죠. 쉽게 말해서. 음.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좌우명을 정하고 인생을 살고 있어요. 아, 마나번. 오씨, 액트 원 몹인데 아파. 하긴 저건 액트 투에서 맞아도 라이트닝, 강한 라이트닝 공격 붙은 애들은 겁나게 아프니까요. 오늘은 웬, 웬일인지 안다리엘이 유니크를 잘 주네요. 오늘 왠지 안다리엘을 잡고 싶다 했더니만 잘 주네. 쓰레기라서 그렇지. 이럴 때 이제 안다리엘 앵벌이를 해야죠. 슬레이어 가드도 주고 뭐 이럴 때. 아, 붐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 레저렉션이 이제 십일 년 만에 밸런스 패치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때 시작하라고 이제 사람들을 꼬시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저는 ladder를 안 키우고 계속 소설을 키우겠지만, 앵벌이를 하겠지만, 사람들 즐겁게 키워라. 끝나고 오면 아이템 지원해주겠다 하면서 꼬셔갖고 좀 같이 사냥 좀 하고 싶어. 맨날 혼자 잡아갖고 질렸어요 진짜. 파티 사냥하면 오히려 몬스터 안 죽고 힘들고 뭐 어렵다 그러는데, 특히 소서는 저는 그래도 파티 사냥하고 싶어요. 야, 안다가 아이템 잘 줄 때 허겁지겁 빨리 <laughs> 허겁지겁 앵벌이 해야 돼. 아이템 잘 줄 때. 오, 이거 좋은데? 야, 유니크 좀 뱉어봐 얘들아. 유니크. 유니크. 예씨, 죽지도 않으면서 겁나게 아이템도 구린 거 주고 막. 제 감이 좋아요. 어디에 있을 것 같다라는 직감이 좀 많이 의존합니다. 그런 거에. 한 시간 뒤에 또 패고 돌려야지. 백중탑 이벤트가 재밌긴 한데 그 시간 기다렸다가 초기화 될 때마다 돌아야 된다는 그런, 그런 게 좀 그래. 잘 때는 어떡하라고. 자고 있을 동안 다섯 시간 지날 텐데. 유니크를 계속 주기는 하는데 똥템만 주네. 이거 듀리엘 껍데기 아니야? 듀리엘의 껍질. 아이, 용병템으로 괜찮긴 한데 지금 제가 쓸 템은 아니니까 아쉽네요. 아쉬워. 그럼 저는 이대로 계속 안다리엘 앵벌이를 계속하고, 네, 삼 부 방송은 이제 그만 조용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뮤트 하겠습니다. 녹화 종료할게요. 여러분 뭐 블리자드 뭐 마이크로소프트 인수돼서 어떻게 되느냐 마느냐 이거 잘 봐주시고, 한 가지는 가격이 많이 뛸 거예요. 이제 블리자드 옛날 상품들이나 이제 클래식한 상품들이 찐 블리자드 상품 막 이러면서 그런 것들 많이 체크해 두시고 사고 싶은 거 있으실 때 지금 준비를 하세요. 가격 폭이 이상하게 변하기 전에. 마이크로화 되면은 또 변할 거예요. 액티비전 때도 그랬거든요.
그래도 가격이 싸, 싸갖고 백만 원도 안, 하, 안 하는 용품들이라서 원하시는 거 구매하시는데 문제는 없을 겁니다. 재미있게 디아블로 하세요. 블리자드 쇼핑도 많이 하시고. 음. 컬렉터 분들이 많아야 그 게임이 잘 된, 잘 된다고 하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뿅뿅뿅뿅뿅뿅 뿅뿅뿅뿅.